요 사진, 요것도 여기서 별로 멀지 않은데, 요 서대문 로타리 돌아가서 서대문 형무소 앞이에요. 저 뒤가 무악재입니다. 무악재 지금 보면은 이게 다 깎아먹어서 이제 펑퍼짐해졌지만 굉장히 가파른 고개였어요. 인왕산 호랑이가 절로 내렸습니다. 호랑이 담배 먹던 시절 얘기죠. 자, 제가 제 컴퓨터에 수만 장의 사진이 저장되어 있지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진이에요. 이게 시문이 얘기했던 그날이 오면이죠. 그날이 오면 서대문 형무소 옥문이 열리고, 여기 머리가 다 짧잖아요. 서대문 형무소에서 지금 막 풀려난 독립투사들이에요. 그 양반들이 풀려나서 만세를 부르는 장면인데, 이 장면을 이제 정말 열심히 소개하고 이거 한참 혼자 있을 때도 들여다보고 했더니 이 사진하고 사진 속에 내가 있는 것 같아. 그 시츄에이션이 그냥 다 느껴지는데, 이게 안타깝게도 연출된 사진입니다. 연출됐다는 사진, 그 느낌 안 오세요? 아니, 우리 만세 부를 때 이렇게 만세 부릅니까? 박근혜 하야 소식이 우리 강연 중에 뭐 됐다. 남북통일 소식이 전해졌다. 뭐 그래서 우리가 만세를 부르면 삥 서로 마주보고 그냥 자연스럽게 부르지. 이거는 뭐예요? 사진사가 와서 딱 자세 잡고서 자, 형님들 찍습니다 한다. 좀 가까이 있으니까 뒤로 뒤로 뒤로. 그러니까 저기 포토라인이 형성이 됐지.